젊은 부자님들 안녕하세요. 법학자훈훈입니다. 오늘은 2023년 3월 7일 화요일 0시 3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많은 뉴스들을 5대 뉴스로 추려드리고 관심 종목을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 방송도 최근에 계속 상승률이 굉장히 좋죠. 그리고 오늘도 매매방 성과가 좀 났는데 장 전에 이제 C일에 공유해드렸었죠. 그리고 나서 13% 급등했는데 그 전에도 주말 동안에 제가 음극재 관련된 주, 전고체 배터리 관련된 주 쪽으로 순환매 돌 것이라고 말씀드렸고 오늘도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C렉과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 차례 공유를 해드렸었죠. 8시 40분, 그다음에 9시 이럴 때부터 계속 AI 쪽에서는 C렉과 KT, CS 보고 있다 이런 말씀도 드렸고 시초가 돌파하면은 매수하려고 한다라는 계획들도 다 말씀드렸었습니다. 오늘까지 3거래일 동안 630만 원 정도 수익이 났는데 오늘만 해도 한 240만 원 정도 수익이 났어요. 근데 어쨌든 매매방에 대부분 다 공유했었던 종목입니다. 탑머티리얼즈 빼놓고는 로보티즈, C일의 푸성, 유진로보, 태경 BK까지 제가 평소에도 정규 방송에서도 몇 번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많죠. 그 C일에 오늘 매매를 잘 하고 나왔고요. 그래서 무료 주식 토론방은 문자로 주시면 제가 카톡 확인된 분들 보여드리고 아무래도 무료 주식 토론방은 많은 정보가 있다기보다는 그냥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이 몰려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얘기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3월 7일 화요일 오늘 빠르게 좀 진행을 해보면 보시면은 이 왼쪽 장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동평균선만 기초만 알아도 충분히 지수 예측 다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었고 예측보다는 대응의 영역이란 말씀도 계속 드리고 있죠. 왜냐하면 현재는 대세 상승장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하락장에서 박스권을 이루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쨌든 현재는 조심해야 되고 대응의 영역이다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코스피가 60선을 지지한 후에 제가 아래꼬리 달렸다고 그날도 주식토론방에서 강조를 드렸었는데 다행히도 4거래일 연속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오늘 20일 이동평균선을 재돌파를 했습니다. 굉장히 좋은 시그널이죠. 거기다 코스닥, 제가 그래서 최근에는 계속 성장주에만 투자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코스피에 대형주에 투자하지 말고 코스닥에 있는 중소형주에 투자해야 된다. 로봇이라든지 AI라든지 최근에 순환매를 돌고 있는 배터리 장비 이런 쪽들도 대부분 다 코스닥 종목들이죠. 거기다 이제 개별 테마 장세가 굉장히 강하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료 매매를 안 하고서는 수익 내기 굉장히 어렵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재료를 매일매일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된다. 그래서 어쨌든 흐름을 살펴보면 1월 달에 다들 알다시피 AI, 로봇, 데이터 센터, 2월에 배터리 소재, 폐배터리, 그러고 이제 3월이 됐죠. 그래서 제가 분명히 배터리 소재 쪽은 이제 끝물이다. 그래서 배터리 장비 순환매 돌면서 이제 마무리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배터리, 전고체 배터리 이제 어저께 삼성 SDI 호재 나오면서 전고체 배터리, 각형배터리 관련된 주들, 원형 배터리 관련된 주들, 그다음에 리튬까지 한번 마지막으로 순환매 돌고 있습니다. 이제는 좀 비중을 줄여야 될 때지만 어쨌든 조금 덜 오른 섹터는 장비 쪽이기 때문에 이런 쪽 체크를 하셔야 된다. 음극재, 리튬까지도 한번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이수화학 같은 경우도 과거에는 리튬 관련된 주로 연결되다가 이번에 삼성 SDI와 연결되면서 전고체로 오늘 상한가가 나왔죠. 이수화학도 작년에 굉장히 많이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코스닥은 현재 15개월 만에 60주 이동평균선, 장기 이동평균선을 돌파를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현재는 좋은 시그널이고, 어쨌든 간에 일부 조정이 올 수도 있겠지만 투자 원칙만 지키면 전혀 두려울 것이 없다고 말씀드렸죠. 지수 20선 이탈하게 되면 비중을 줄이면 된다. 그것만 지켜도 손해볼 일이 없겠죠. 그리고 보면은 원달러 환율도 소폭 안정이 되면서 다행히도 어쨌든 상승 추세를 좀 이끌고 있습니다. 한국 주식은 오늘 굉장히 좋았습니다. 코스피 1.26, 코스닥은 1.76, 역시나 코스닥이 더 강하고요. 미국 증시는 제가 좀 전에 한 5분 전에 캡처했었는데 다우존스 보합, 나스닥은 한 0.40% 상승 중. 이 흐름도 계속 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하나도 안 지우고 그대로 가져왔는데 지난주까지 분명히 매파적 발언, 목요일까지 그렇기 때문에 좀 하락이 나왔는데 금요일에 비둘기파적 발언이 또 나왔죠. 금리 완화에 대한. 그렇기 때문에 금리가 하락이 됐고, 그래서 3월 3일 금요일에 미국 증시 급등, 오늘로 이어지는 흐름, 이런 것들을 기초적으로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예측을 할 수가 있겠죠. 당연히 오늘은 지수가 상승할 것이 어느 정도 예측이 되기 때문에 장초부터 조금 비중을 실어서 투자를 했으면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었겠죠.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된다. 반대로 나스닥이 크게 빠지는 날은 당연히 그날은 매수를 하면 안 되겠죠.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보면 되고, 비트코인 현재 보합세 정도 유지하고 있고 국채금리도 소폭 하락하고 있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빠르게 뉴스 살펴보면은 일단은 오늘을 지배했던 뉴스는 당연히 삼성 SDI, 미국 GM사와 5조 배터리 동맹 기사가 가장 컸죠. 지난주 금요일 장중에 나왔던 기사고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주말 동안에 공부를 하셨다면 오늘 장초부터 전고체 배터리 관련된 주들을 매수할 수 있었겠다. 내용은 이렇죠. 미국의 합작 공장 스텔란티스에 이어서 완성차 업체가 두 번째. 그래서 삼성 SDI가 미국 제너럴 모터스와 미국의 배터리 합작 공장을 짓는다. 그렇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감축법 시행으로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아래에 있는 사진도 한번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LG에너지 솔루션은 이런 곳들과 하고 있고, 삼성 SDI는 스텔란티스, GM, 그다음에 SKO는 포드 현대차 그룹, 이런 것들이 이 기사는 한번 찾아서 꼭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 SDI가 추가적으로 이런 M&A라든지 이런 투자에 대한 내용들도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정리를 해보면은 전고체 배터리나 또는 원형 배터리 관련된 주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일단 삼성 SDI, 그다음 이수화학, 미코, 오늘 좀 재료가 나왔죠. 레몬 이런 관련된 사업에 뛰어들겠다고. 그리고 레몬의 모회사인 톱텍이 굉장히 좀 차트를 잘 그리고 있죠. 톱텍 같은 경우는 제가 한 달 전쯤에도 이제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때도 레몬도 픽 종목에 있었죠. 그래서 이제 그걸 보시면 될 것 같고, 엘엔에프가 리튬 사업을 진출한다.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 혜택 기대감이란 기사가 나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오늘 에코프로비엠은 굉장히 공매도 숏커버링 때문에 많이 급등을 했는데 18% 올랐죠. 엘엔에프는 오히려 소폭 하락하는 모습이지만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엘엔에프도 당연히 쫓아갈 수밖에 없다. 물론 에코프로비엠처럼 그렇게 급등은 못하겠지만 최소한 이런 피어 그룹으로 어쨌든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도, 그래서 엘엔에프 같은 경우도 빠질 때마다 모아가면 된다라는 말씀 드렸었죠. 그래서 내용 보면은 배터리 소재 양극재 제조업체인 엘엔에프가 리튬 사업 진출을 위해 합작회사를 설립하고 국내 리튬 공장을 짓는다. 홍콩에 본사를 둔 시노리튬 머티리얼즈와 합작회사를 설립한다. 다 좋은데 일단은 리튬이란 단어를 기억을 해야죠. 그럼 당연히 리튬 관련된 주를 보셨어야겠죠. 이 기사를 보자마자. 물론 엘엔에프도 봐야겠지만 엘엔에프는 중형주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접근하면서 공부하시면 된다. 그래서 일단은 이브이첨단소재, 금양이라든지 미래나노텍 이런 것들이 있지만 저는 이제 그런 종목들은 잘 보지 않고 그 아랫단에 있는 종목들이 최근에 순환매 돌고 있기 때문에 그런 종목이 좀 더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동국산업, 강원에너지, 지아이텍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가지 기사가 나왔는데 전장 관련된 기사들이 좀 나왔어요. 요시다 겐이치 소니 회장이 지난해 일본 방문에 화답해서 삼성전자를 극비리에 방문했다는 내용, 그래서 차량용 메모리 반도체 시장을 적극 공략하겠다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전장에 관련된 기사라서 하나 가져와 봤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중요하죠. 다음 주에 볼보의 CEO인 짐 로완이 방한을 한다. 그래서 배터리 셀 업체에 대한 협력이 이루어질 가능성도 있다. 아직 확정된 건 없지만 기대감이 당연히 있겠죠. 아직은 확정되지 않은 것으로 정해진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배터리 셀, 현재는 LG에너지 솔루션과 거래를 하고 있지만 그 외적인 부분들도 좀 이루어질 수가 있겠고, 그렇게 되면은 장비 업체들까지도 순환매가 돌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도 좀 순환매가 돌았던 나라엠엔디, 상신 EDP, 세아메카닉스, 한농화성, 윤성, FNC. 제가 주말에도 다 공유해드렸었던 장비 종목들이죠. 매매방에는. 그 다음에 챗GPT의 드론 로봇도 조정한다. 로봇에 대해서는 규제를 푼다는 기사와 함께 이런 내용도 나왔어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챗GPT를 활용한 로봇 제어 연구 결과를 공개했는데 보시면은 드론과 로봇을 조종한다. 그렇기 때문에 로봇과 연계할 수 있다는 내용이죠. 그래서 오늘 드론 관련된 주들도 올랐고 로봇 관련된 주들도 급등이 나왔습니다. 로봇 관련된 주들 중에서는 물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대장주긴 하지만 많이 올랐죠. 너무 많이 올랐죠. 4배 올랐죠. 4배. 그래서 이제 저는 안 보고 로보티즈라든지 또는 아랫단에 있는 최근에 제가 엊그제 말씀드렸던 유진 로봇 오늘도 급등 나왔죠. 미리 공유해드렸었고요. 에브리봇, 드림 로봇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순환매 차원에서 접근을 해야죠. 너무 대장주가 많이 올랐다면. 그리고 대영채비가 아시아 첫 미국 전기차 충전 운영자 사업에 선정이 됐다라는 또 기사가 나왔는데, 대영채비는 제가 좀 익숙한 곳이에요. 제가 끌고 있는 그 포르쉐 타이칸이 대영채비와 협력을 맺어서 카드를 주기 때문에 매번 가는 곳인데, 어쨌든 아시아 첫 미국 전기차 충전 운영 영업자 공식에 선정됐다. 그래서 국내 민간 전기 충전자로서는 최대 규모로 이제 보유를 하고 있는데, 여기가 아시아 첫 처음으로, 이게 중요하거든. 아시아 처음으로 미국 충전 운영 사업자로 선정이 되었다라고 6일자로 나왔다라는 내용입니다. 굉장히 까다로운 건데 통과가 됐다는 호재니까 국내 전기차 업체, 전기차 충전 업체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 보면은 오늘 28% 상승한 제일전기공업 신사업을 전기차 충전을 하겠다는 내용이 나왔죠. 볼티스, 플레이텍, 휴맥스 홀딩스, Y2 솔루션, 대유플러스까지 그렇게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전고체 배터리로 삼성 SDI, 이수화학, 미코, 레몬, 톱텍, 리튬 관련된 주, EV 첨단 소재, 탑머티리얼, 동국산업, 강원에너지, 지아이텍, 배터리 장비, 나라엠엔디, 상신 EDP, 세아메카닉스, 한농화성, 윤성 FNC, 로봇 관련된 주, 레인보우 로보틱스, 로보티즈, 유진 로봇, 에브리봇, 휴림 로봇, 전기차 충전, 제일전기공업, 디스플레이텍, 휴맥스 홀딩스, Y2솔루션, 대유플러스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일에 추천 방송하는 유튜브 멤버십 부자의 길이나 매수매도 정보방에 입장할 수 있는 멤버십 젊은부자들 등급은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내일도 성공 투자하세요. 감사합니다.